다른 삶, 안경원. 살아가면서 누구나 몇 번쯤 자신의 삶과는 다른 인생 드라마에 대해 가정해 본다. 부러워하는 사람이나 닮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처럼 살아보고 싶어 할 것이며, 이루지 못한 꿈이 있다면 마음 한켠은 늘 그쪽을 향하고 있을 것이다. 자신의 삶에 대체로 만족한다면 아마도 그런 가정을 거의 안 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까지 삶의 기승전결은 수없이 회전을 거듭하면서 버리고 주워들고 희망하고 체념하고 조정하고 가다듬어야 자신을 자기 삶의 주인공으로 자리를 굳히고 뿌리를 내려 늠름하게 살아가게 된다. 어렵고 힘든 일이 들이닥치고 어두운 터널은 계속될 듯하고 자신이 한없이 무력해 보일 때, 삶이 비틀비틀 곤두박질 칠 듯이 위태로울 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더없이 부러워지면서 삶 자체에서 비껴나고 싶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누구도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으니 세상에 태어나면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일구고 가꾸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삶의 대전제요. 변치 않는 인간 조건이지 않은가. 여러 해 전에 돌아가신 시아버님이 투병하며 고생하실 때 일이다. 병세는 그만하신데 불안과 초조로 인해 신경정신과에 몇 달 입원해 계시게 되었다.
대학병원 정신과는 처음 가보고 입원은 더욱이 처음이라 낯설고 걱정이 앞서기도 했다. 그곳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은 각각의 삶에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로 지치고 무너져 치료를 받지 않으면 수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세상살이를 할 수 없게 된 사람들이었다. 처음엔 나도 경계하는 자세이다가 점차 그들을 아프게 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애처롭고 슬픈 마음이 되어갔다. 한평생 살아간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다. 내동댕이 칠 수 없으니 가끔씩 인간 아닌 다른 존재로 살아가는 것을 생각해보면 삶이 가볍고 상쾌해진다. 사람과 부딪히며 얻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싶을 때 나무로 태어나 숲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모양을 꿈꿔보기도 한다. 어려운 문제 해결로 머리가 아플 때 순간순간 돌파구를 뚫고 다니는 전자두뇌를 생각해 보기도 한다. 욕심을 버리고 바람 따라 돌아다니고 싶을 때 풀꽃으로 태어나 홀로 피고 지는 고독과 자유가 그리워지기도 한다. 그렇다. 장자의 꿈처럼 지금 꿈꾸고 있으니 하늘 바라보며 바다 마주하고 날아가고 싶은 그대로 이미 내 삶을 물들어 놓고 있지 않은가. 다시 달맞이 꽃으로, 몸이 하얀 백양나무로, 혹은 깊은 바다 가시고기로, 아니면 핑핑 날아다니는 전자파로 태어난다면 나무든 꽃이든 물고기든 돌이든 작은 풀벌레든 우주 만물은 각각의 필연에 따라 생기고 죽는 것이니 모두가 소중한 일생을 갖고 있다. 그러나 인간의 삶만이 지니는 독특한 의미와 가치가 있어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은 분명 축복이요 복된 일이다.
자연에서 교훈을 얻고 지혜를 얻는다 해도 인간만이 누리는 정신세계가 있고 교감할 수 있는 감성과 영성이 있으니 다른 삶과 비교할 바가 아니다. 사람의 여러 면들이 조화를 이루고 더욱더 다듬어져서 모순보다 일치가 많고 어느 쪽에서 보든 덕망을 보여주는 사람의 삶은 반듯하게 자란 나무보다 보기 좋고 품 넓은 그늘을 만들어준다. 살아가면서 겪어야 하는 갈등과 고난은 끝내 이러한 조화를 향해 가는 것이니 다시 긍정하자. 인간의 삶이여, 인간으로 살아가기에 즐거움이여.